올해 배당 수익률이 배당락 효과에 따른 지수 하락률보다 높을 것이란 분석이 나왔습니다. KB증권은 역사적으로 배당락 효과에 따른 배당락일 지수 하락은 미미한 수준이었다며 2006년 이후 11년간 배당락일의 코스피 등락률 평균은 마이너스 0.28% 정도라고 설명했습니다. KB증권은 또 특히 올해는 코스피 200 기업들이 분기 배당을 해온 덕에 12월에 배당이 집중되는 경향이 줄었다며 이를 고려하면 지수 관점에서 배당락 효과는 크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다만 고배당 종목의 경우 배당 기준일인 배당락 전날까지 배당을 노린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다 배당락일 이후에는 지수보다 더 크게 떨어지는 경향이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배당락 전후 투자 전략에 대해선 단기 시세 차익이 목적이라면 배당락 이전까지 투자하는 것이 더 유리하나 우량 배당주의 경우 배당락 효과가 크더라도 장기 투자 전략이 유효하다고 조언했습니다.